히브리서 11장 1에서 6절은 믿음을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정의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분이 살아계시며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모든 신앙의 시작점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단순한 모임이 아닌 성도들의 기도와 찬양, 헌신이 하늘 보좌 앞에 올려지고 다시 불로 부어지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는 천사들이 함께하며 하나님의 역사가 실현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는 무엇입니까? 첫째, 우주 만물을 통해 증거됩니다. 로마서 1장 20절은 창세 이후 만물을 통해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이 분명히 드러난다고 말합니다. 우주의 크기와 질서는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는 증거입니다. 빛의 속도로 1년을 가는 거리, 즉 1광년을 기준으로 볼 때 우주의 크기는 무려 500억 광년 이상이며 그 자체로 인간의 이성을 압도합니다. 둘째, 우리 자신의 존재가 하나님 살아계심의 증거입니다. 인류는 고조 할아버지부터 시작된 인간의 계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은 원숭이의 후손이 아닙니다. 창세기 1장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은 생물들을 각기 종류대로 창조하셨으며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특별히 창조되었습니다. 생물학적으로도 DNA 구조는 종간의 교배를 불허하며 이는 창조의 질서임을 증명합니다. 셋째, 성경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유일무이한 증거입니다. 성경은 단순한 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더 바이블로서 수천 년 동안 수십 명의 저자들이 한 영에 의해 기록한 기적의 책입니다. 수많은 공산국가들이 성경을 제거하려 했지만 오히려 성경은 전 세계 1만 2천여 개의 언어로 번역되어 가장 널리 읽히는 책이 되었습니다. 이는 인간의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권능으로 가능했습니다. 넷째, 하나님을 직접 체험한 사람들의 간증이 있습니다. 병 고침의 기적, 성령의 세례, 예배 중 임하시는 하나님의 강한 역사들은 모두 살아계신 하나님의 현실적인 증거입니다. 예컨대 간암 말기 환자가 예배와 기도를 통해 15년 이상 생존한 간증은 하나님의 기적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안전병이가 일어난 사건들도 그 실례입니다. 이외에도 김익두 목사님의 사역 가운데 나타난 수많은 기적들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심지어는 일반 신문에까지 그 기적이 보도될 정도였습니다.
이것은 단지 전설이나 신화가 아니라 실제 역사 속에서 벌어진 하나님의 행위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는 것은 단순한 신념을 넘어 우리 삶의 근거입니다. 그분은 우주를 통해, 인간의 존재를 통해, 성경을 통해, 그리고 체험을 통해 오늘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이 진리를 믿는 신앙 위에 우리 인생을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며 예배드리는 이 순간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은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병든 자는 고침을, 지친 자는 위로를, 방황하는 자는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 기적을 이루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그분을 향한 확고한 신앙 고백으로 우리의 인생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